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한국항공우주입니다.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을 일단 기관 쪽에서 갖고 있고요. 오늘 양매도가 연장 이틀 강하게 들어오면서 끌어올렸어요. 그리고 거래량도 좀 증가했고 수급상으로 봤을 때 이쁜 모양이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번에 이 고점을 못 넘어가면 추세선 하단까지 내려왔고 넘어간 추세선 하단까지 내려왔고 고점을 못 넘어가면 박스를 치거나 다시 밀릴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게 된다면 일봉상으로 봤을 때 큰 N자형을 줬기 때문에 요런 N자형이 일단 최우선 N자형이 돼요. 넘어가야지 이렇게 가는 겁니다. 못 넘어가면 못 가요. 이게 마지막 N자형이에요. 그럼 여기까지 뭐 육만 팔천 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여기서 팔월 십칠일 날 이거 되는데 일단 하락의 목표치는 안 주고 위로 올라갔어요. 그럼 얘도 이제 날짜 바꾸고 말씀을 드리면 요 하락의 목표치들은 일단 다 없어진 거죠. 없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도 없어졌어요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얘는 여기서 요렇게 올라간 거잖아요. 올라갔고 눌렸고 요렇게 올라간 거예요. 그리고 요 눌리고 못 넘어가면, 그러니까 넘어가면, 넘어가면 일단 큰 N자형은 요렇게 올라오고 눌리고 인계돼요. 큰 N자형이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작은 N자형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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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갔으니까 요 두 마디 한 마디거든요. 그러니까 고점을 넘어가더라도 얘는 긴장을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요런 N자형이에요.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면 인계 조그만 N자형. 분봉상으로 봤을 때 육만 이천사백 원 정도. 크게 올라가게 된다면 요런 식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육만 사천 원 정도 되겠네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오만 칠천팔백 원 라인이 일단 익절 라인이 돼요. 이 구간이. 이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 기본적으로 얘가 요렇게도 빠질 수 있어요. 이렇게. 그럼 얼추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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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자리잖아요. 육십에서 이렇게 올라오면. 여기서 못 넘어가면, 다시 못 넘어가면 요런 식으로 다시 밀리겠다는 소리잖아요. 그러니까 요 구간까지도 밀릴 수 있고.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현재 고점을 못 넘어가면 얘가 여기서 박스를 치거나 밑으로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. 그러니까 익절 라인만 정해놓고 얘는 가라는 얘기죠. 익절 라인만 정해놓고 다시 만약에 여기서 한번 밀렸을 때 익절 라인 정해놓고 가지 않으면 여기를 넘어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. 기다리는 양봉 떴을 때 그 양봉의 저가 손절 잡고 가야 되겠죠. 그리고 여, 여전히 눌림목은 요 정도 구간이 됩니다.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